자, 여러분, 이번 시간에는 팔자를 갖다가 어느 정도 바꿀 수 있을까, 이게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오늘은 운칠기삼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고, 내일이나 다음 시간에는 각종 종교나 안 그러면은 우리 뛰어난 인생 선배들은 어떻게 이야기해놨는지 구체적으로 한번 알아보고, 내 생각은 어떤지에 대해서도 한번 이야기를 하겠습니다. 오늘은 이제 운칠기삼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팔자 어느 정도 바꿀 수 있을까? 여러 가지 각각의 이야기가 많죠. 팔자 같은 거 없다. 세상 꿈꾸는 자의 것이다. 노력하는 자의 것이다. 그렇게 이야기하죠. 그래서 뭐 우공이산 나오기도 나오고, 그렇지만 또 팔자 도망 못 간다는 이야기가 있죠. 개꼬리 3년 묻어나봐야 한번 안 된다. 사람 코자 쓰는 거 아니다. 3살 벌어 80까지 간다. 그런 말이 있죠. 그런데 세상에 어느 것 하나 100%는 없죠. 음양이죠. 닫힌 게 있으면 열린 게 있고, 열린 게 있으면 닫힌 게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대개 아파트에 거주하시겠습니다만은 대부분 또 벽으로 막혀가 있는데 창문도 있고 출입 통로도 있죠. 그런데 사주팔자를 바꾸는 거는 DNA를 바꾸는 만큼 어렵다. 이 팔자를 갖다가 쉽게 바꿀 수 있다면 누가 고생하고 고통받고 울고불고 하겠습니까? 다 팔자 고쳐서 출세하고 돈 벌고 그렇게 하지. 매일 삐빠빠 놀아하지. 근데 내가 저번 시간도 얘기했지만 여자들은 아이를 갖다가 임신, 출산, 양육을 하기 때문에 엄청 관대하게 해놨다 그랬죠. 그리고 팔자를 갖다가 남자에 비해서 쉽게 바꿀 수 있습니다. 그거는 뭐 어렵게 생각할 필요도 없고, 신데렐라 있죠. <laughs> 근데 여자 팔자, 뒤엉복 팔자라는 말이 있죠. 그리고 내가 성형수술을 하면은 남자는 팔자가 안 바뀌는데 여자는 팔자가 바뀐다고 내가 이야기를 했습니다. 그 이유에 대해서는 전 강의에 자세히 설명해 놓은 게 있습니다. 근데 왜 이제 운칠기삼, 운칠기삼 그러냐 하면은, 그런데 우리 <laughs> 일반 중생들한테 남은 건 희망 하나밖에 없죠. 희망 하나를 갖다가 줘놓고, 막 이 산 건너면, 이 산 넘으면은 좋은 세상 온다 그러놓고, 이 산 넘고 나면은 앞에 물이 강이 탁 가로막죠. 그러면 이 강만 건너면은 진짜 좋은 세상 온다 그러죠. 그래서 강 건너고 나면 또 산이 가로막고 있다. 이런 식으로 해서 죽을 때까지 끌고 가자. 운칠기삼은 사실 사실이기도 하고 거짓말이기도 한데, 한 0.1%, 2%에 해당되는 이야기고, 우리나 여러분들한테는 해당이 안 됩니다. 거짓말이다. 왜 운칠기삼이라고 이야기해놨느냐? 희망을 주기 위해서 해놨다. 근데 왜 법사님은 조금 막 팔자 없다 그러고, 막 세상 꿈꾸는 자의 것이다 그러고 노력하면 다 된다 그러고 이렇게 좀 이야기를 안 해주고 <laughs> 왜 자꾸 거짓말이라고 안 된다 그러느냐. 거짓말하기 싫어. 이 뭐 사기공화국에서 여러분도 수많은 거짓말을 당해봤죠. 나까지 거짓말하기 싫다. <clears throat> 이게 운칠기삼이라는 게 어떻습니까? 기삼이라는 건 뭡니까? 30%는 열려가 있다는 거고, 노력하면 30%를 갖다가 열려가 있으니까 30% 바꿀 수 있다는 거죠. 근데 이 막상 살아보세요. 이거 안 된다. 동서고금 역사를 보거나 <laughs> 내 인생을 보거나 남의 인생을 보거나 유명한 종교학자나 역학자가 이야기한 걸 들어보고 이거 안 됩니다. 실제적으로 안 됩니다. 일반인들한테 그냥 희망을 주기 위해서 해놓은 것 뿐이다. 혹시 된다면은 0.1%나 2%의 사람이 0.1%나 0.2% 정도의 사람이 그것도 무조건 30% 되는 게 아니고 1%에서 최대한 30%. 이거는 외적인 거고 특별한 경우다. 이 30%는 가당치도 않다. 세상에 완전히 0%도 없고 완전히 100%도 없죠. 음중에 양이 있고 양중에 음이 있죠. 그런 차원에서 이야기한 거지. 이것도 사실상 이거 안 됩니다. 희망을 주기 위한 거짓말이다.